몰라요. 기적이 매일 있거든요. 여러분들 승용차 타고 여기 교회 오는 거 기적입니다. 세종대왕이 승용차 타봤겠습니까? 이거 기적이에요. 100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 어떻게 살았습니까? 갓쓰고 당나귀 타고 다니면서 남들이 포 만들 때 활 쏘던 민족입니다. 우리 140년 전에 우리 토마스 선교사를 비롯해서 대한민국의 복음을 전하겠다고 마태복음 28장 말씀을 받들어서 이 열방의 모든 복음을 전하는 그 말씀을 받들어서 이 땅에 그들이 와서 지구 반대편에 와서 전해주어서 우리 민족이 이렇게 지금 부활의 기쁨을 이렇게 남북한이 같이 만들고 있는 거 아닙니까? 지금 우리 분단된 것 같잖아요. 근데 지금 우리 남북한이 같이 만들고 있는 겁니다. 코로나 때 한국인들 막 죽어나간다고 북한에 뉴스가 나갔을 때요. 북한에도 성도들이 있습니다. 지하 성도들이. 그분들이 한국에 연락이 왔습니다. 어떻게? 아까 감옥에서 저에게 전도했던 그 에미나이가 저보다 먼저 한국에 도착했습니다. 그 에미나이가 지금도 뭐 하고 있다고요? 북한에 있는 복음, 북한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. 북한의 지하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운전을 하고 있는데 그 보빈 언니라는 분이 북한에서 연락이 왔습니다. 기도가 급하니까 빨리 전화 받으라고. 그래서 빨리 중국 전화로 북한에서 연락 들어옵니다. 그 전화를 받았더니 이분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급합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남한에 계시는 크리스천들 죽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. 그들은 당장 가마 안에 들어갈 쌀이 없어도 쌀 달라고 기도한 적이 없습니다. 여러분들은 주일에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오십니까? 저는 그 녹음 파일을 직접 들으면서 펑펑 울었어요. 좋은 차 달라고 하고 좋은 집 달라고 이때까지 기도하던 제가 너무 민망하고 하나님이 저들의 기도를 기뻐 받아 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들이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했다고 알고 계십니까? 그들이 코로나로 대한민국이 어려운데 그 중에 그리스도인들이 죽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줬습니다. 그런데 그때 대한민국 뭐 했습니까? 교회가 문 다 닫았습니다. 온라인으로 예배를 하는데 매곡바람에 앉아서 누워서 사탕을 씹으면서 예배했습니다. 그럼에도 대한민국을 아직도 아끼셔서 하나님께서 이 자리까지 축복해 주시는 이유는 굶어 죽어가면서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, 민족을 위해서, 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 식사 기도 때 북한을 위해서 기도 좀 해주십시오. 까먹을 수 있으니까. 복음 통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. 복음 통일이 진짜 평화 통일입니다. 통일이 되면 그래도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금식 기도도 했고 기도했다고 말하면서 설미랑 같이 북한 땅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실 분들은 줄 서십시오. 목사님 꼭 다 적어 놓으십시오. 함께 가시면. 그래서.